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여러분, 우리가 드디어 <laughs> 골로새서에 들어왔는데요. 여러분, 골로새서가요, 성경에서 요만큼의 위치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경 한 권 다 떼려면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기대되시죠? 물론 이만큼밖에 안 되지만 여기에 이제 깊고 깊은 히브리서하고 요한계시록이 기다리기 때문에 쉽지 않은 여정이지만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거 다 끝나고 나면 다시 창세기 처음부터 돌아가서 할 건데요. 어, 그때도 함께 해주실 거죠? <laughs> 자, 그리고 아직 뭐 결정한 건 아니지만 어, 잠시 방학 특강을 하면 어떨까 싶어요. 제가 요즘 하랑이한테 성경을 계속 얘기해 주다 보니까, 아, 방학 동안에 또 아이들이 잘 때 그냥 성경의 스토리를 좀 알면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계속 얘기해 주려니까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한번 녹음을 해놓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아이들용 성경 스토리 어떠세요? 신구약? 이거 얼마 걸리지도 않을 것 같고 한데 여러분 괜찮다고 하시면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 볼게요. 자, 일단 골로새서 들어갈 건데요. 먼저, 먼저 저자하고 기록 시기를 한번 알아볼게요. 골로새서는 주후 육십 년에서 육십이 년 사이에 쓰였다고 많이들 얘기하거든요. 당연히 저자는 바울이에요. 바울이 황제의 재판을 기다리면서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쓰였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에베소서, 빌립보서, 그리고 이 골로새서, 그리고 앞으로 할 빌레몬서와 함께 옥중서신이라고 불리죠. 두기고가 이 옥중서신을 바울로부터 받아가지고 각자 수신지에 전달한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배경인데요. 골로새는 에베소의 동쪽으로 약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도시였어요. 또 이 골로새는요, 동서 문물이 교차하는 길목에 위치해서 인구도 많고 번화한 도시 중에 하나였어요. 자, 바울이 에베소를 중심으로 삼 년간 목회를 했잖아요. 그럼 그 삼 년 동안 에베소만 했겠어요? <laughs> 그 주변 소아시아 지역을 다 선교를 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에베소가 거점이 돼서요. 그러다 보니까 에베소 주변 도시인 골로새, 라오디게아, 히에라볼리, 어, 이거 좀 다 들어보셨죠? <laughs> 네, 맞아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소아시아 교회들이 이때 다 탄생을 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교회 지도자들은 다 바울로부터 가르침을 받은 사람이겠죠. 골로새 교회는요, 에바브라에 의해서 개척되었는데요. 일 장과 사 장에 보면 그가 개척한 내용들이 있고, 또 빌레몬과 오네시모, 아키포 같은 사람들이 교인이었음을 알 수 있어요.
자, 세 번째로 기록 목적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면요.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 골로새를 개척했던 에바브로가 방문을 한 것 같아요. 그때 이제 골로새 교회가 어떤 어려움에 있는지를 당연히 얘기했겠죠. 골로새 교회는 그때 이제 막 원래 이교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삶으로 돌아가는 사람들도 많았고 또 이단 문제가 되게 심각했어요. 그럴 수 있었던 거가 골로새 교회 위치 자체가 동서문물이 교차하는 길목에 위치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다양한 세속 문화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교인들이요, 뭐 천사 숭배, 금욕주의, 율법주의, 영지주의, 뭐 다양한 사상들을 받아들이고 이단에 빠르게 <laughs> 빠져들기 시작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바울은 어떤 얘기를 했을까요? 어, 어떤 게 어떤 이단이고 저, 어떤 말을 하면 어떤 이단이고 이런 설명을 했을까요? 아니에요. 사실 이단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가 다 일일이 이단 공부를 할 수는 없어요. 가장 바르고 안전하게 이단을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내가 가진 복음, 진리를 명확하게 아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바울은요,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아주 잘 설명하고 있어요. 이 골로새서 편지에서요. 이러다 보니까 골로새서만의 특징들이 있겠죠. 골로새서는요, 그 어떤 성경보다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이단들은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정하거든요. 어, 원래 뭐 인간의 몸이 아니었을 거다. 특별히 다른 몸이었을 거라. 아니면 뭐 죽었다고 부활한 게 아니고 죽지 않았는데 뭐 죽은 것 같이 한 거다. 뭐 여러 설이 있었던 거죠. 거기에 대해서 바울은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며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며 그리고 그 만물을 보존하시는 분임을 아주 잘 정리해줘요. 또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능력을 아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말하죠. 그러니까 지금 경배 받으실 분은 천사가 아니라 그리스도이시며 그 천사조차도 주님이 그리스도가 지으신 피조물임을 알려줘요. 이렇게 이단을 만들어낸 인간 중심의 철학, 사상, 심지어는 종교까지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해서 경고도 하죠. 결론적으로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왕이시며 구원자이시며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임을 확실히 말해주고 있어요. 그것을 확실히 내가 알아야지만 옛 삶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천국 시민으로서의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다고 가르치고 있어요. 또 이단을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고 성도다운 삶을 살 수 있다고 가르치죠. 자, 이런 이유로 로마서는 구원론을 강조했다면 에베소서는 교회론을 말했죠. 그런데 골로새서는 기독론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왜 그런지 이해되시죠? 자, 골로새서는 길지 않아요. 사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일 장에서부터 이 장까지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또 삼 장과 사 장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항상 바울의 서신서나 글을 보면요, 복음을 얘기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적용을 늘 말하고 있잖아요. 골로새서도 마찬가지예요. 요즘도요, 현대 철학과 과학 만능주의와 세속주의와 이단이 세상을 혼탁하게 하고 있죠. 이번 골로새서를 통해서 기독론을 확실히 정리해서 세상을 분별하고 천국 시민으로서 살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해요. 자, 내일부터 골로새서 들어가는데 많이 기대해 주세요.